드디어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국가대표 명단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괜한 긴장을 주게 되더라고요. 백 퍼센트 뽑힐 선수는 확실히 있지만 애매한 선수, 그리고 벤투 감독의 깜짝 카드가 혹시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아쉽게도 박지수는 아이슬란드와의 평가전에서 안타까운 부상으로 인대 파열을 당하면서 승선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정확히 오후 한 시에 발표하게 되었는데 브라질은 감독이 직접 선수를 부르면서 긴장감을 줬던 것 같은데 대한민국은 영상을 통해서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골키퍼부터 호명이 되었고 김승규, 조현우, 송범근이 예상대로 뽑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수비수가 호명될 때는 가장 먼저 든든한 김민재가 호명이 되면서 센터백으로는 김민재, 김영권, 권경원, 조유민이고 윙백은 김문환, 윤종규, 김태환, 김진수, 홍철로 네 명이 아닌 다섯 명이 뽑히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윤종규 집이 난리가 나지 않았을까 합니다. 네, 히샬리송처럼요. 다음으로 미드필더에서 아마 가장 큰 이슈들이 나올 수 있었을 텐데 정우영, 손준호가 호명된 후에 백승호가 불려지면서 어, 이승우가 <laughs> 가장 먼저 생각나더라고요. 네, 백승호 축하하고 이어서 황인범, 이재성이란 당연한 이름이 불려졌고 혹시나 하는 이강인이 어떻게 될지 매우 궁금했는데 권창훈, 독일 정우영이 호명된 이후 이강인도 불려졌습니다. 우선 뭐 벤투 감독이 큰 논란은 피하게 된 거죠. 이어서 손흥민, 황희찬, 나상호가 호명이 되었습니다. 아쉬웠던 부분은 팀에서 가장 빠른 선수 중 한 명인 엄원상이 빠졌다는 게 매우 아쉬웠는데 사실 엄원상이 포함되면 또 어떤 선수는 제외되어야 하기 때문에 어, 바뀌어도 될 것 같은 네, 느낌의 선수도 있는데요. 네. 그리고 스트라이커에는 황의조, 조규성이 뽑혔습니다. 황의조 부진을 많이 거론하던데 황의조는 어쩌면 그리스 텃세로 피해를 봤다고 보면 되고 국가대표에서는 사 년 동안 주전이었기 때문에 선수들과 호흡이 문제가 될 리가 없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원하는 선수들이 뽑히게 됐을까요? 네, 대한민국이 김민재 레벨과 비슷한 한 선수만 있다면 김영권이 전성기 때 폼이 올라와 있기라도 한다면 더 든든했을 텐데 좀 아쉽고 윙백들이 피지컬도 약해서 무조건 백일 퍼센트 실력 발휘가 필요할 텐데 김진수의 부상 회복 문제가 손흥민의 회복만큼 중요하기도 합니다. 이제 단 두 선수만 마지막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김민재와 독일 정우영. 하필 박지수가 부상으로 결국 낙마했다 보니 김민재가 우디네세와의 경기에서도 아무래도 선발 출전이 예상되고 있는데 어, 이상한 비극적인 상황이 일어나지 않길, 아, 네, 오, 끔찍하죠. 바라봅니다.
이강인이 뽑힌 걸 많은 매체들이 극적이라고 표현하던데 전혀 극적이라고 느껴지진 않았는데요. 네, 오히려 이강인 안 뽑았으면 벤투 감독은 평생 귀가 간지러웠을 겁니다. 네. 엔트리보다 경기를 뛰는 게 더 중요하잖아요. 네. 이강인을 활용하는 플랜을 만들어 놓지도 못했다 보니 과연 이 주 사이에 플랜을 만들어낼지요. 네. 대한민국은 베스트 전술과 베스트 라인업이 딱 정해졌다고 볼 수 없습니다. 많은 변화를 줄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왜 이렇게 독일 정우영이 기대되죠? 한국 축구의 전성기 때 누가 있었는지 모르는 분 없죠. 박지성이 함께한 축구는 정말 강했습니다. 팬들에게는 분명 기대했던 선수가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잉글랜드와의 평가전부터 대활약을 한 박지성, 탈아시아급 골들까지 보여주면서 인생 역전을 보여줬죠. 독일 정우영에게서 저는 박지성 향기가 난단 말이죠. 거기다 이번 프라이부르크 소속으로 리그골도 넣었는데 뭐 우선 득점 필요 없이 엄청난 활동량을 무기로 하고 있다 보니 어느 포지션을 맡아도 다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정우영은 프라이부르크 체력 평가에서 이 년 연속 일 위를 할 정도입니다. 거기다 스피드는 박지성보다 더 빠르기도 하거든요. 우루과이, 포르투갈, 가나를 괴롭힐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선수로 선발이든 조커든 뭔가 일을 내줄 듯한 내 느낌? 네. 그럼 어디로 들어가야 되냐고요? 어, 대한민국 스쿼드가 왜 이렇게 <laughs> 두꺼워진 거죠? 네. 포백이라면 김진수, 김영권, 김민재, 김태환, 손준호, 정우영, 손흥민, 황인범, 이재성, 황희찬, 정우영, 네. 그리고 황의조. 이렇게 요런 느낌 어떠세요? 네. 자, 지금부터는 이제 까는 거 없습니다. 무조건 초긍정으로 네, 모든 선수 감독까지 응원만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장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거, 정말 제발 퇴장은 당하지 말자. 대한민국 파이팅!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